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period라는 단어와 episode라는 단어 두 개를 할 텐데 에, 다른 단어 같은데 여기 뒤에 ode가 있죠. Ode. 여기 ode도 똑같고요. 여기 ode가 똑같아요. Ode가 첫 번째 뜻으로는 이제 노래, song이라는 뜻이 있고요. 여기 뭐 song하고 관련 없겠죠. 두 번째 뜻으로는 way, road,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eriod라고 하는 것은 peri는 주변, 길 주변에 있다는 거죠. 어, 기간, 뭔가 가는 길의 주변에 있는 거, 길 주변에 있는 거. 그게 period예요. Episode는 epi는 더 덧붙는 거예요. 그래서 길에 덧붙이는 거. 그러니까 막간의 사이에 episode 격으로 끼어든다. 그렇게 보통 기억을 하는 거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Didi nodded. 디디는 동 끄덕였다. Alright, 좋아. We gotta get some 해요. Get nowhere는 꽝이고요. 우리는 좀 진전이 있네. We have a killer who identified Daddy, Harry Day하고 똑같은, 그리고 who has possibly forged a relationship with Daddy equally. 어, 해리 데이와 똑같이 에, 살인을 하는 딸하고의 관계를 형성했을 수도 있는 킬러가 있다. 좋네. The daughter who's already predicted that. 근데 이미 예측한 그 딸이지. Will let her out of prison. First thing tomorrow. 내일 아침 첫 번째로 감방에서 내보내줄 걸로. Phil added 더 천천히 말해. I'm gonna guess that's what's in it for it. 그게 거기에 거기에 그녀를 위한 게 있는 거지 이런 거죠. 어, 그게 그녀의 목적이지 이런 거죠. Not gonna happen. 디디가 말했죠. 그런 일은 없을 거야. Agreed. 동의합니다. 라고 superintendent 소장이 말하는, 맥키란 소장이 단호하게 말했죠. My prisoner, 음, 내 죄수고, my facility. 이 형무소가 내 거라는 거죠. My prisoner, my facility, period, 땡. 더, 우리가 무슨 말 할 때 period는 점 땡이라 그러죠. 원래 돌아서, 길을 돌아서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full stop이라고도 하죠. Period를 full, 완전히 끝나는 거, full stop, 돌아서 끝하는 거예요. 미국기는 돌지 않으면 끝나는 법이 없어요. <laughs> 돌아야 끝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Who was the first woman to have her? 우주에서 뭐 처음으로 뭐뭐한 첫 번째 여성 뭔지 모르겠죠? What is it? 에, 이거 도대체 changing 하는 건 뭐, what은 like의 목적어죠. It는 뒤에 있는 changing을 받은 거예요. Changing sanitary. 그러니까 이거 위생, 위, 위, 생리대 같은 거죠. 생리대 같은 거 바꾸는 것은 어떨까? While 무중력 상태에 있는 동안.
Why does menstrual, menstrual, menstrual 어, 월경이죠. mens가 M자 쓰기도 하죠. Just pour up into the body, 어, body. 아, 중력이 근처에 없을 때 떠다니다가 몸에 붙는 거 아닌, 안 붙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된 거죠. A와 B와 공통으로 들어갈 건, 아, 위에 거는 대문자 period고 아래는 소문자 period. Monthly period는 월경이에요. 달거리라고도 하죠. 내려가죠. 음. Be in it for 뭐뭐에게 도움이 되는 거. Menstrual 월경, 달마다 달거리라고도 하죠. mens는 다 명, 명사로 쓰면 월경, mens 이렇게 하는데, 아, mensis가 라틴어로 month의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뭐 요즘 뭐 그 요즘은 부끄러워하겠 않, 않겠지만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 mens라는 말을 선생한테 못 하는 거죠. 남자 선생한테. 그래서 M자를 거꾸로 손 손가락을 두 개를 이렇게 맞대 갖고 거꾸로 뒤집는 거죠. 그럼 W자죠. W자가 mens다라고 선생한테 말하고 그랬어요. 그랬대요. 그게 부끄러움을 빼려고. Menses, 이거 mens라고 하죠, 보통. 자, period는 기간, 시기, 시대 이 정도는 다 알죠? The period는 요즘 세상 뭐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문제의 시대, 그 시대 이렇게 되는 기간, 세월, 뭐 클래스, 뭐 class hour를 갖다가 period 하고, 에, 길이, 이게 여러분이 천문 물리학에서 주기표 있죠. 저는 화학 잘한다 그랬죠. 화학 주기표도 다 이렇게 다 외웠죠. 어? H, H, B, C, N, 뭐 R, F, M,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외웠어요. 옛날에는. 어? 족으로도 외우고 옆으로도 외우고, 아, 뭐 B, C, 알크, 세라 뭐 이렇게 해갖고 외웠고 뭐 다 기억이 나요. 근데 뭐 아무튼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 쭉 있잖아요. 주기표도 주기표도 길이 쭉 옆으로 쭉. 아니 뭐 주기표를 또 안 그리. 여러분이 주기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H, H, E, 어? 그래갖고 여기 옆으로 쭉 이렇게 돼 있죠. 헤네알크 세라 뭐 이렇게 H, H 헤네알크 세라 뭐 이렇게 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음? 쭉 옆으로도 외우고 했는데 이 길이잖아요. 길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쭉. 뭐 아래쪽에 더 길게 나와 있는 것도 있죠. 세로로 족이 쫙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 길이 나뉘는 거죠. 아, 주기표라는 거 이해되시겠죠? 길이 쫙 나 있잖아요. 주기. 그 다음에 once period는 이제 월경이라고 얘기해요. Monthly period니까 한 번씩 있는 거죠. 어, 월경이 쭉 한 달이 기간이면 여기서부터 요만큼 길이 있는 거예요. 요만큼 월경 기간이 있는 거죠. 월경기, 주기. 주기도 되고 월경기도 되고요. 근데 이게 문장의 종결 끝. 이게 그래서 full, 어, full stop이라고도 한다 그랬죠. 어, 점 찍는 거. 언제나 하거나 막신하, 확신하여 말할 때 더 이상 말하지 마. 땡, 끝. 이런 거죠. I, I forbid you to go. 가는 거 허용 안 돼. Period. 땡, 끝. 더 토달지 마. 그런 거죠.
이게 원래 이제 peri는 around의 뜻이고 호도스, 어, 호도스고 H가 묵음으로 탈락이 되면서 호도스 to예요. 이게 길이에요. 또 길, way란 뜻이에요. way. 그래서 이게 peri는 도는 거니까 way around죠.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길 근처에 있는 데서 완전히 돌아가면 땡 그런 거죠. 어떤 일이 근처에서 있는 거. 여러분이 period하고 길하고 관련이 돼 있다는 게 신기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episode, episode라 그러죠. episode. 요것도 ode가, 요것도 ode가 길의 뜻이에요. Ode는 여러분이 song이란 뜻도 있다 그랬죠. 그건 첫 번째 뜻이고요. 이건 두 번째 뜻이에요. Epi, 위에 뭐라는 거죠. Ode, sode, ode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episode가 붙는다는 건 두 합창 사이의 대화 부분인 거죠. 사이에 끼는 거예요. 덧붙는 길이에요. 덧붙는 길. 근데 이게, 음, 이게 이제 두 번째 뜻일 땐 되게 어렵죠. 날씨 이상한 기간도 되긴 하지만 단계 기간, 증세, 와, 현상 이런 뜻이죠. Air pollution episode 그러면 공기 오염 현상인 거죠. 길에 길 위에 오염이 있는 거예요. 오리지널로 탁 이해하면. 그래서 native는 걸 이렇게 이해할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뭐 저 제가 native 수준은 아니고 여러분도 저도 native가 아니니까 저 비슷하게 배우면 되는 거죠. 그리스에서 eis는 뭐 into의 뜻이고 호도스가 way고 epi는 더하여 붙는 거니까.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됐는데 뭐 어렵죠. Hodograph가 어, hodograph 속도도라는 건데 길에 덧붙는 거죠. 마찬가지로 병의 각 단계, 닭, 벽 단계의 길에 붙는 증세예요. 그런 의미에서 episode가 생겨났는데 차라리 그냥 외우는 게 낫죠. 자, 그에 비해서 우리가 어, electro road 이런 거 나오면 잘 모르는데 전기 road가 길이잖아요. 예, 전기가 가는 길이에요. 어, 전기가 그 전극이죠. 전극으로 가는 거죠. 전기가 가는 가는 길인 거죠. 호박, amber가 electron이 호박에서 나왔대요. 호박의 마찰로 발생이 된 전기 통로, 전기길, 이게 전극이라고 그러는데 전기길이에요, 사실은. Anode는 우리가 양극이라고 하는데 음극을 뜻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없다예요. Ode가 길이 없는 거예요. 사실 음, 예, 양극에서 음극으로 간다고 생각하지만 음극에서 양극으로 오는 거지만 어찌만 어쨌거나 anode는 극이 길이 끝난 거예요. 길이 끝나는 데서 anode가 된 거죠. 이해되시나요? Anode. 나오면 저는 옛날에 이 anode만 나왔다면 아 피곤했어요. 그리고 쉬운 단어 하나죠. Periscope, 잠망경이라고 하죠. 이걸 여러분이 예, 잠수함이 있으면 위로 이게 쭉 나와가지고 옆으로 돌아보는 거죠. Scope는 아시죠? 보는 거. 어. σκοπειν이 look, scope라고 그냥 기억해도 돼요. Scope가 보는 거다. σκοπειν이 그리스어로 보다요. 자, 전망을 둘러보는 것도 전망경, 전망경. 잠수함에서 나는 건 잠망경, 둘러보는 곳에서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도 뭐, 예, 여러분 peri의 뜻을 금방 알 수가 있죠. 어, 그렇지만 뭐 여러분이 ode의 뜻은 꼭 알고 있어야 되죠. Ode. 어, 쫙 올라가서 다시 볼까요? 어, 자, period. 어, 그 다음에 episode, episode, sode, ode. 이게 길에서 나왔다는 걸 알면 네, 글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쉬운 거예요. 어, 여러분이 뭐, 아, 이게 뭐 라틴어를 알면서 배, 언어를 배우는 그런 장점이 되기도 하겠죠. 그리고 생각보다 단어를 더 많이 알게 되고 쉽게 외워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